진영아, 오늘 우리가 가을의 풍경을 느끼기 위해서 산책을 나왔는데 어, 좀 어땠어요?
네. 네. 재밌어요.
어, 그런데 햇살이 좀 어때?
어, 눈부셔요.
어, 햇살이 눈이 부신 것 같다, 그지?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그, 보약으로 그거 그늘막 만들어요.
아, 그늘막을 만들어 볼까요?
네.
아, 그런데 진영아, 어, 보자기도 좋고요. 어, 어, 또 어떤 재료로 그늘막을 만들면 좋을까요?
네. 신문지요.
어, 신문지도 좋아요. 또, 어, 우산도 좋겠다, 그지?
우산이요. 네.
어, 어, 종이 상자는 어떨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 진영이 말처럼 이모가 짜잔! 이게 뭘까요?
보자기요.
어, 보자기를 가지고 그늘막을 만들려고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네.
자, 그런데 진영아, 이 그늘막을 어디에다가 만들면 좋을까요?
나무예요.
아, 나무 기둥을 찾아볼까, 그러면? 아, 가보자. 아, 저기 있네.
네.
여기에 우리 그늘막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그렇지. 자, 진영아, 진영이 혹시 어, 이렇게 보자기를 묶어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면 이모가 어, 도와줄 테니까 우리 함께, 함께 그늘막을 만들어 보도록 해요.
네. 네.
자, 진영아. 자, 진영아, 이모가요, 이렇게 보자기 두 개를 연결해서 왔어요.
네.
어, 어때 보여요?
어, 잘 모르겠어요.
어, 하나일 때보다 두 개 연결하니까 보자기가 어때 보여?
커 보여요.
어, 더 커 보이지?
네.
자, 진영이 좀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나무 기둥에 하나를 묶고요.
네. 네.
자, 나머지 하나도요. 이렇게 묶어볼게요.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튼튼히 묶어볼게요. 자, 이쪽은 진영아, 여기 쇠 기둥에다가 한번 묶어볼까요?
네.
어, 잡아주세요, 진영아. 응? 그렇지. 음, 이렇게 묶고요. 어, 이쪽. 이렇게 묶어봅니다.
아, 그늘막 완성! 자, 우리 그늘막 아래에 어, 돗자리를 펼쳐볼까요? 그래요. 자, 돗자리를 꺼내어서 펼쳐보자. 자, 이모랑. 자, 진영아 저쪽으로 가서 어, 펼쳐봐요. 옳지. 이렇게 펼쳐봐요. 자, 우리 진영아 앉아보자. 신발을 벗고요. 들어가서 앉아봅시다. 아, 그늘이 만들어졌네. 진영아, 보자기 그늘막 아래에서 우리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요?
어, 가을 풍경을 그리는.
그렇지. 어, 스케치북에 가을의 풍경을 그려보는 것도 좋고요. 혹시 지난번에 우리 숲체험, 숲놀이 할 때 안전거울 기억나나요?
네. 네.
그렇지. 그 안전거울을 가지고요.
네.
어, 가을의 자연물을 이용해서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어, 재밌을 것 같지요? 자, 이렇게 붙여보고요. 자, 진영아, 오늘 우리가 어, 보자기 그늘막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땠나요?
어, 재밌었어요.
어, 그렇지. 그늘막 아래에 어, 햇살을 가려주니까 어, 조금 더 즐겁게 우리가 가을 풍경을 느낄 수 있었다, 그지요?
네. 네.
어, 다음에는 이 보자기를 가지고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요?
어, 모르, 잘 모르겠어요.
아, 보자기를 가지고요. 친구와 함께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옮기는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래요. 다음에 우리 그럼 또 만나도록 해요.
네.
응, 안녕.